어? 원래 이거 돈 받아야 되는데 이, 이천 루피아 받는데요. 오늘 세레모니가 있어서 그런지 사람들이 없네요. 사이로 저기 바다가 보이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쪽으로 가면 언덕입니다. 발랑안 언덕인데 한번 가볼게요. 우와, 파도 좋다. 자, 여기가 발랑안 언덕입니다. 어, 저쪽에 이제 발랑안 서핑 포인트가 있고요. 저쪽에 보이는 곳은 이제 드림랜드 골프장입니다. 옆에 작은 해변 보이시나요? 요 해변은 물이 쫙 빠지는 간조 때 갈 수 있어요. 걸어서 갈 수 있고요. 지금은 물이 차왔기 때문에 갈 수가 없는 곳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보이는 집들은 서핑샵들이에요. 많죠, 서핑샵들이. 제가 가는 샵은 어디 갔지? 어, 위에서 보니까 또 모르겠네요. 어, 그리고 저기 멀리 보이는 바위 절벽이 있는데요. 저쪽에 한번 가볼 거예요. 아이고, 더워서 애들이 처마 밑에 다 자고 있습니다. 어, 오늘 진짜 더워요. 어? 못 가나? 저기 보이시죠? 저 절벽인데요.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밑으로 가야 되나? 와, 이러면 너무 먼데. 밑으로 갑시다. To the beach. Hello, boss. Apa kabar? Oh, bagus ya. Sampai jumpa. Halo. 우와. 이거 어떻게, 어떻게 가지? 와. 아, 이 사람들 오토바이 타고 왔나봐요. 아씨. 우와, 힘들어.
라. 어, 어, 길 있다. 와, 와, 찾았어요. 대박, 대박. Hello. 와, 대박. 아니, 여기 이렇게 오토바이랑 차 들어올 수 있네요. 제 얼굴 잠깐 보실래요? 죽을 것 같아요. 와, 미친 듯이 더워요 지금. 이거 열사병 걸릴 것 같아요. 아, 아, 발랑안에서 가면 뭐 없겠지 하고 이렇게 대충 돌았는데, 와, 이 언덕 이렇게 멀 줄 몰랐어요. 와, 뭔가 나옵니다. 아, 저기다, 저기에요, 저기. 우와, 깎아지는 절벽. 끝장나네요, 끝장나. 와, 와, 무서워. 오, 이거 보세요. 우와, 미쳤다. 빨리 가봅시다, 절로. 드디어 짜잔, 발랑 언덕에 도착했습니다. 우와. 하지만 진짜는 옆, 요 옆에 있다는 거. 조금 더 갑시다. Hello. 우와, 우와, 여기 절벽이에요. 우와, 무서워. 우와, 아이 무서워. 와, 저 고소공포증 있는데요. 우와, 이거 미치겠다. 미치겠다. 으아, 아, 무서워. 제가 지금 이 모퉁이에 서 있습니다. 까딱 잘못하면은 가는 거예요. 저쪽도 들어가 봅시다. 으아, 여긴 조금 덜한데요. 망망대해가 눈앞에 있습니다. 우와, 땀 무시라. 우와, 저쪽 편에서 사진 한번 찍어야 되는데 어떻게 찍지?
으아, 으아. 야, 그래도 여기서 경치 죽여주네요 진짜. 와, 야, 술이 없네. 아, 아쉽네. 야, 발랑안이 이렇게 예쁜 곳인 줄 몰랐네요. 와, 파도 죽인다. Anda, 아, yeah, couple.
Ya.
How old are you?
Delapan belas.
어?
Delapan belas.
Bla, delapan belas? 아, your boyfriend?
Seventy.
아, seventy. 오, Cantik.
Thank you.
<laughs> Terima kasih.
Bye bye.
Have a nice day.
Bye bye.
Bye.
사랑해요.
<laughs> 나도 사랑해요.
사랑해요.
<laughs>